안녕하세요. 산시아의 희망확언 팔십칠 일째입니다. 오늘도 날이 차갑습니다. 커피 한 잔을 시켜놓고 그대 오길 기다려봐도 따뜻한 커피가 맛있는 아침입니다. 엊그제 카페에 갔는데 책이 몇 장 안 읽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더 읽고 싶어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직장을 다니면 누구나 하는 고민이잖아요. 아, 이 직장을 내가 계속 다녀야 되나? 아, 다른 데를 알아봐야 되나? 저도 여기가 일 년 계약직이기 때문에 그런 고민에서 자유로울 순 없더라고요. 욕심이 있다면 조금 더 돈을 더 벌 수 있는 곳을 가고 싶고, 음, 그쵸. 몸이 조금 더 지금보다 편한 데 가면 더 좋겠죠. 근데 지금 정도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이 책에서 그런 말을 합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내가 아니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다. 이 말이 또 저의 심장을 울렸습니다. 맞습니다. 누군가 제가 그만두면 또 들어옵니다. 더 잘하는 사람이 올 수도 있죠. 근데 저는, 음, 제가 이 일을 하기에는 조금 젊은 나이거든요. 그래서 면접 볼 때, 어, 그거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젊은 사람이 어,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? 이왕이면 경력이 있고, 음, 좀 나이 드신 분을 뽑는 게 좋지 않을까? 이런 의견들이 있으셨나 봐요. 근데 어찌어찌 하다가 먼저, 음, 뽑혔던 그분께서 뭐 사정으로 못 다니시게 돼가지고 그 <clears throat> 이 차 순위가 제가 돼서 제가 들어온 게 된 거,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기회가 된 거죠.
음, 다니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또 막 물어보기도 그런 거예요. 선배한테. 알아서 하는 거를 여기는 좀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저도 이 일이, 음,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노하우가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만의 노하우를 또 찾아가면서 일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음, 처음에는 안 보이는 것들이 또 자꾸 보이는 거예요. 처음엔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일만 했잖아요. <laughs> 근데, 어, 일도 보이고, 어, 여기 사람들의 그런 관계도 보이고, 음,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것도 보이고, 보기 싫은 것들도 자꾸 보입니다. <laughs> 근데 어느 것이나 다 똑같을 것입니다. 어디 가나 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, 어디 가나 사건은 일어나고, 어디 가나 불만도 있고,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어서 하고 있는 거잖아요. 하는 동안 좀 더, 음, 잘하고 싶습니다. 아, 그래야 또 <laughs> 내년에 절 <laughs> 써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들도 지금 자리에 있는 그 자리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. 누구라도 그 자리에 또 다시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 자기만의 그 힘을 길러서 그 자리에 오래 버텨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버티는 게 이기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아, 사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. 그쵸?
아, 오늘 왜 제가 이렇게 무거운지 모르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화이팅! 아자! <laughs> 산시아의 희망확언 팔십칠 일째. 난 월 삼백 이상 번다. 나는 그 땅에 집을 짓는다. 난 영어 공부해서 영어 유튜브 영상도 찍는다. 난 육십오 세 시니어 배우가 된, 된다. 난 죽기 전에 내 자서전 한 권 낸다. 난 항상 감사한다. 나는 항상 행복하다. 나의 구독자님 모두 부자가 된다. 나는 내가 자랑스럽다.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안전하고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